레버풀러, 체인블럭 등 중량물을 고정시키거나 힘을 가하기 위해 사용되는 권양 훅에는 어떤 안전조치들이 안되어 1년 동안 18건의 지적을 받았는지, 그리고 대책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대표적 권양 공구인 레버풀러와 체인블럭의 불량 사례입니다. 레버풀러의 훅 벌어짐의 과다입니다. 훅이 과다하게 벌어지면 쉽게 빠지면서 튕김의 우려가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체인블럭을 사용할 때 해지 장치의 변형 또는 탈락입니다. 훅을 육안으로 확인하여 벌어짐 상태가 의심될 때는 치수를 재서 제작 기준 10%가 초과하면 다른 레버풀러를 사용하시고 기존 것은 폐기해 주십시오. 체인블럭은 훅 해지 장치가 변형으로 제 기능을 할 수 없거나 미설치된 경우에는 다른 것으로 교환하여 사용하도록 합니다. 사진의 레버풀러는 고정 역할의 볼트가 풀려있네요. 단단히 볼트를 조이고 사용해야 합니다. 이것만은 꼭 알아주세요. 레버풀러의 법적 폐기 기준은 제작 사양 지수의 10%를 초과했을 경우입니다. 조그만 0.49톤 크레인의 훅 해지 장치와 훅 벌어짐 상태 점검 장면입니다. 작업 전 확인이 일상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물건을 고정할 때 사용하는 레버풀러 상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. 레버풀러 고정 역할을 하는 훅의 해지 장치와 벌어짐 상태를 확인한 결과 양호함으로 안전한 작업을 진행합니다.